육 개월 이내 일 차 회원 백만 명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대한민국에 보면은 회원은 있으나 수익이 없는 기업이나 단체들이 너무나 많습니다. 예, 본인 회원 십만 명 이상 가진 기업 또는 십만 명을 만들 수 있는 기업 및 단체들과 업무 제휴를 통해서 일 차 회원 백만 명을 만들 수가 있는데, 지금 현재 이 플랫폼이 완성이 되면은 우리가 회원을 백만 명 만들어 주겠습니다 하는 데가 열 군데가 넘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금년대로 이 플랫폼이 출시를 하면은 우리가 백만 명 만들어 주겠다 하는 십여 개 업체와 바로 제휴를 해서 회원을 별도로 모집을 하고, 저희 회사 회원이 지금 현재 십칠만 명입니다. 어, 이 십칠만 명을 또 부활 작업을 해서, 에, 백만 회원을 달성할 수 있도록, 에, 그렇게 확대를 하고, 그리고 주주 및 투자 임원들이 투자를 해서 이 자금이 어디로 가느냐, 온라인에 천만 명한테 도배를 하는 온라인 팀한테 이 자금이 예산이 들어갑니다. 이렇게 해서 하루에 천만 명한테 유튜브를 통해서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인터넷 신문, 백오십 개 인터넷 신문을 통해서 대대적으로 회원 모집을 하기 때문에 빠르면은 이, 삼 개월 내로 백만, 육 개월이 안 걸립니다. 이, 삼 개월 내로 백만 회원을 만들 수 있는 이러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